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참된 예수님을 선물로 보내주심에 감사합니다. 낮은 곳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참된 행복의 삶을 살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받은 큰 사랑을 무엇으로 보답할 수 있겠습니까? 빚진 자의 심정으로 받은 은혜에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의 교제가 소홀해지지 않았는지 돌아봅니다. 더 주님과 교제하는 시간이 즐겁고 풍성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베푸시는 은혜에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기도할 시간을 주셨으니 영의 호흡을 통하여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마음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구약성경 역대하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장 일 절을 교독합니다. 여로보암 왕 열여덟째 해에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미가 기브아 사람 우리엘의 딸이더라. 아비야가 여로보암과 더불어 싸울세. 아비야는 싸움에 용감한 군사 사십만 명을 택하여 싸움을 준비하였고 여로보암은 큰 용사 팔십만 명을 택하여 그와 대진한지라. 아비야가 에브라임 사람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무리들아 다 들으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 아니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일어나 자기를 주를 배반하고 남봉꾼과 잡배가 모여 따름으로 스스로 강하게 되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대적하였으나 그때에 르호보암이 어리고 마음이 연약하여 그들의 입을 능히 막지 못하였었느니라. 또 여로보암이 너희를 위하여 신으로 만든 금송아지들이 너희와 함께 있도다. 너희가 아론 자손인 여호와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쫓아내고 이방 백성들의 풍속을 따라 제사장을 삼지 아니하였느냐. 누구를 막론하고 어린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끌고 와서 장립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허무한 신들의 제사장이 될 수 있도다. 우리에게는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시니 우리가 그를 배반하지 아니하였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으니 아론의 자손이요 또 레위 사람들이 수종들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 앞에 번제를 드리며 분향하며 또 깨끗한 상에 진설병을 놓고 또 금 등잔대가 있어 그 등에 저녁마다 불을 켜나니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나 너희는 그를 배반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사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그의 제사장들도 우리와 함께하여 전쟁의 나팔을 불어 너희를 공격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너희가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로보암이 유다의 뒤를 둘러 복병하였으므로 그 앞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고 그 뒤에는 복병이 있는지라. 유다 사람들 뒤를 돌아보고 자기 앞뒤 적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부니라. 유다 사람이 소리 지르매 유다 사람이 소리 지를 때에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시니 이스라엘 자손이 유다 앞에서 도망하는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므로 아비야와 그의 백성이 크게 무찌르니 이스라엘이 택한 병사들이 죽임을 당하고 엎드러진 자들이 오십만 명이었더라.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습니다. 아비야가 여로보암을 쫓아가서 그의 성읍들을 빼앗았으니 곧 베델과 그 동네들과 여사나와 그 동네들과 에브론과 그 동네들이라. 아비야 때에 여로보암이 다시 강성하지 못하고 여호와의 치심을 입어 죽었고, 아비야는 점점 강성하며 아내 열넷을 거느려 아들 스물둘과 딸 열여섯을 낳았더라. 아비야의 남은 사적 그의 말은 선지자 잇도의 주석책에 기록되니라. 함께 읽습니다. 아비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의 시대에 그의 땅이 십 년 동안 평안하니라. 아멘. 아비야와 여로보암의 이 전쟁, 전쟁은 하나님을 향한 순종과 배반 사이에서 일어나고 있는 영적 전쟁입니다. 영적 전쟁이 지금 어, 일어나고 있습니다. 십삼 장, 십삼 장 일 절부터 보시면 유다의 아비야, 아비야 왕이 등장을 합니다. 역대기에서는 이 아비야를요 어떻게 묘사하고 있냐면 하나님을 의지하고 어, 승리한 그런 왕으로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악한 왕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할 때 긍휼을 베푸시기 때문입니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있을 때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되었습니다. 아비야는 예루살렘에서 삼 년 동안 다스렸어요. 아비야와 여로보암 사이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전쟁, 전쟁입니다. 아비야는 뛰어난 군인 사십만 명을 이끌고 전쟁터로 나갔고, 여로보암도 뛰어난 군사 팔십만, 팔십만 명을 데리고 아비야와 싸울 준비를 합니다. 아비야는 여로보암과 그의 군대를 향해서 선전포고하면서 항복하시오, 항복하시오라고 그렇게 선전포고하고 있습니다. 아비야가 여로보암에게 말하는 내용이 오 절부터 십이 절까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그의 아들들을 영원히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솔로몬 신하들 가운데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르호보암을 이렇게 배반했습니다. 아비야는 산 위에 서서 여로보암과 군대를 향해서 그들의, 그들이 다윗 언약을 저버리고 지금 잘못된 제사를 드리고 있다라고 하면서 강하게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아비야가 계속해서 르호보암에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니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지 않았다라고 말했어요. 아비야는 아침 저녁으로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려서 성전 안에 특별한 상 위에 빵을 놓아두고 저녁마다 금 등잔대에 불을 그렇게 밝혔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복종하지만 르호보암은 하나님을 버렸다는 거예요.
본문 십이 절에서는 아비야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다라고 고백했어요. 지금 전쟁 상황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본문 십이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본문 십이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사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그의 제사장들도 우리와 함께하여 전쟁의 나팔을 불어 너희를 공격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 너희가 형통하지 못하리라. 무슨 말입니까? 이 전쟁에서 이 전쟁에서 하나님이 유다의 선두에 지금 서, 서기 때문에 유다는 승리한다는 거예요. 아비야가 속한 유다는 승리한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쟁의 승패는 군사 전력에 달려있지 않아요. 군사 전력에 달려있지 않고 하나님이 누구의 편에 서 있느냐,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의 편에 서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의 편에 서 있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편이죠. 하나님을 의지해야 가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요, 자신을 의지하는 자에게 승리를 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믿음의 이 전쟁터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할 게 있다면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소서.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소서. 우리의 편이 되어 주셔서 능히 이 영적 전쟁터에서 살아남게 해달라고 기도할 때입니다. 본문 십삼 절부터 보시면 여로보암은 아비야의 경고를 무시했어요. 경고를 무시하고 계속해서 어, 싸움을 이어나갑니다. 유다 군대를 정면에 맞섰고 동시에 복병을 숨겨서 포위하는 그런 전술을 어, 사용합니다. 여로보암은 몇몇 부대를 그 아비야 군대 뒤에 몰래 보냈어요. 몰래 이렇게 보냈어요. 어, 아, 여로보암은 아비야의 경고를 무시하고 싸움을 이어나갑니다. 아비야의 군인들이 이제 주위를 둘러보니까 여로보암의 군대가 쳐들어오는 걸 보았죠. 뒤에서 막 쳐들어오고 양옆에서 막 이렇게 지금 공격해오고 그런 상황입니다. 긴장감이 도는 전쟁이죠. 그래서 아비야 군대는 하나님께 부르짖어요. 하나님께 부르짖고 제사장들도 나팔을 불었어요. 전쟁에서 군사들의 함성은 이 적군의 그 공포와 또 이 혼란을 유발하고 아군에게는 공격과 단결의 힘을 끌어올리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유다의 군인들이 함성을 지르자 하나님께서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군대에 마침내 승리를 안겨주셨어요. 십오 절 마지막 단어, 하나님이 여로보암을 쳤다라고 할 때에 이 치다라는 이 단어는 일격을 가하다라는 이 의미인데요. 하나님이 이 재앙과 공포를 내렸다 이런 말이에요. 여로보암 군대는 이제 유다 군대를 피해서 도망칩니다. 북이스라엘 병사 팔십만 명 중에 무려 오십만 명이나 다 전사해버렸어요. 결국 하나님께서 본문 십육 절에서 어떻게 해주셨다라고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 넘기셨다라고 했어요. 유다 백성에게, 유다 군사에게 승리를 안겨주셨다라는 이 말씀입니다. 결국 여로보암이 속한 이스라엘 백성이 싸움에서 지고 아비야가 속한 유다 백성이 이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유다 백성이 이긴 이유는 십팔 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아비야 군대가 여로보암의 군대를 뒤쫓았습니다. 여로보암은 아비야가 살아있는 동안에 다시 더 이상 강해지지 못해요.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을 치시니 결국 여로보암은 죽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반면 아비야는 이십일 절에서 무엇이라고 합니까? 매우 강성해졌다 그랬어요. 매우 강성해지고 자녀의 축복과 왕권의 형통을 누리게 됩니다. 본문 이십이 절에서는 아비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행위와 그의 말은 선지자 잇도의 주석책에 기록되었다라고 합니다. 잇도는 앞서 이 르호보암의 역사를 잘 기록한 인물입니다. 아비야가 죽어서 이제 다윗성에 묻혔어요. 아비야의 아들 아사가 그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됩니다. 아사의 시대에 십 년 동안 평화가 임했습니다. 이것은 분열 후에 아비야 시대까지 지속되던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이 당분간 <clears throat> 쉼을 얻었다. 쉼을 얻었다 이런 의미입니다. 아사의 신실한 통치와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그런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아비야는 누가 더 많은 군대를 거느렸는지 비교하지 않아요. 분명 상대방 군사가 훨씬 더 많았지만 누가 더 많은 군사를 거느렸냐 이런 걸 비교하지 않아요. 그렇죠? 굳이 비교하자면 사십만 대 팔십만이에요. 어떻게 사십만이 팔십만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아비야는 오히려 누가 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를 드렸는지 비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우상을 섬겼고 뇌물로 제사장을 섬겼습니다. 하지만 유다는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고 율법대로 아론의 후손들로 제사장을 세워서 날마다 정해진 대로 예배를 했습니다. 결국 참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배하는 그 민족에게 우리 하나님은 승리를 안겨다 주는 것입니다. 예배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만 예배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온 우주의 주인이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만왕의 왕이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또한 우리의 모든 생사 화복이 오직 하나님께만 달려 있습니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아비야는 이 비밀을 알았어요. 대적을 이긴다는 것은 숫자에 달려있지 않구나라는 것을 알았어요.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께 예배할 때 승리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알았어요. 어떻게 예배할 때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까? 우리의 싸움은 눈에 보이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라 우주를 주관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전장에서 싸우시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영적 전쟁터에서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루하루가 악한 대적과의 싸움인데 어떻게 감당하고 있습니까? 참된 예배할 때입니다. 참되게 하나님을 예배할 때요. 우리의 삶은 예배로 시작해서 예배로 끝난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전쟁의 승리는 예배하는 민족에게 달려 있어요. 북이스라엘의 역대 왕들을 보십시오. 결국 자기 힘만 믿고 의지하고 있다가 망하게 되어지는, 민족이 망하게 되어지는 걸 수도 없이 보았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이 손으로 지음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도가 건강한 신앙생활을 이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배 중에 우리에게 말씀이 들려올 때 사람의 생각으로만 듣는다면 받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아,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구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구나 라고 하면서 믿는다면 아멘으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순전한 마음이 돼야 되는 거죠. 순전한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받아들일 때 비로소 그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는 것이고 양식으로, 영의 양식으로 쌓이는 것입니다. 여로보암과 달리 아비야는 점점 강성해져 갔어요. 자녀의 축복과 왕권의 형통을 누립니다. 하나님 나라는 결코 쇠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사는 주의 백성은 날마다 강성해져서 우리의 믿음 또한 강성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새 희망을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이 주신 새 희망으로 우리의 영혼은 강건하며 더욱더 주님을 닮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더 단순해질, 단순해져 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많은 것을 해서 주님을 잃어버리기보다는 더 우리의 삶이 단순해져서 우리의, 우리 주님께만 집중하고 예배하는 그런 백성이 돼야 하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주시는 은혜가 오늘 또 흘러 넘치기 때문에 받은 은혜에 따라서 평안을 누리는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배 안에서 참된 자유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은혜에 따라서 우리를 부르시고 예배 자리를 초청하였사오니, 초청하였사오니 참된 하나님을 바라보며 인정하며 경배하며 송축하며 높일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심령을 더욱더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또 무너져가던 우리의 심령을 다시금 재건시켜 주셔서 더욱더 주님을 소망하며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교회가, 주님의 교회가 더욱 전장에서 나가서 힘써 싸울 때 우리 주님이 일하시는구나 라는 걸 보면서 함께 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우리 기도합시다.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할 때입니다. 청빙의 과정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우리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경륜이 더 깊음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기도로 잘 무장하고 준비하게 하시고 목사님을 통해 주실 말씀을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의 열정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시다. 육체의 또 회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우리 마음의 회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시고, 여러분이 가져오신 기도 제목 가지고 주여 세 번 외치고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